네, 안녕하세요. 오르가니스트 한영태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셔서 그 의견을 이제 수렴을 해가지고 레슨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은 초급 아니면 중급이신 선생님들이 가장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급 시절 아니면 중급 시절에 한 번쯤은 연주를 해보셨을 리틀바흐 1번의 프렐류드를 오늘 한번 저랑 같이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레슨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레슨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오르간을 이렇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건반 악기를 피아노를 먼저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오르간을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르간을 이제 연주를 하실 때 기본적인 터치의 개념 자체가 이렇게 피아노처럼 이렇게 친다 약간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개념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그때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드는 액션이라고 하죠. 오르간 같은 경우에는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소리가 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여기에 바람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바람이 이렇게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이 건반 하나를 이렇게 누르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막이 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이 열리면서 그러면은 막이 이렇게 닫혀 있을 때는 공기가 들어가지 못하겠죠? 근데 막이 열리면은 공기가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그 공기에 의해서 소리가 나게 되는 그런 원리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관악기랑 똑같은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오르간이라는 악기를 이렇게 처음 연주를 하실 때 이렇게 액션 자체가 이렇게 때리거나 치는 액션, 그러니까 피아노처럼 건반을 이렇게 이렇게 치는 액션이 아니라 이렇게 드는 액션이어야 돼요. 이렇게 내가 저기에 무언가 이렇게 그 막이 있으면은 그거를 내가 이거를 누름으로써 들어 올린다. 그러고 들어 올렸으면은 잘 내려놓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겠죠? 들어 올렸으면 잘 내려놔야 돼요. 칠 때 액션보다 뗄 때 액션이 훨씬 중요해요.
들어 올렸으면 잘 내려놓고, 또 들어 올렸으면 잘 내려놓고, 또 들어 올렸으면 또 잘 내려놓고. 이 액션 자체가 하나의 동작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보시면은 치고 떼고 치고 떼고가 아니라 치고 치면서 동시에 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션이 두 개가 돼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를 쳤을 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가 아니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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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야 돼요. 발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가 아니라 들어 올리고 내려놓고 올리고 내려놓고. 그러니까 들어 올리면 동시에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려놓고가 하나의 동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들어 올린 다음에 이거를 또 내려놓는 것까지 다른 그런 그 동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쳐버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한번 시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시소가 있잖아요. 이렇게 시소가 있으면 내가 저쪽 끝에 그 6살짜리 꼬마 아이가 이렇게 앉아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몸무게가 한 60kg, 70kg 되는 성인 남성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쾅 앉아버리면은 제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그 반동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앉겠어요? 이렇게 슬며시 앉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일어날 때도 슬며시 앉았는데 팡 이렇게 일어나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저기 있는 저 꼬마 아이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일어날 때도 우리가 조심히 이렇게 일어나겠죠. 마찬가지로 그 건반을 치실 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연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그 터치라든지 아니면은 자연스러운 터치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이 건반을 치지 않는 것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려놓고 들어 올리고 내려놓고, 이것까지 우리가 하나의 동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연주를 하셔야지, 안 그렇게 되면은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그러니까 바흐나 뭐 리틀 바흐 같은 거 연주하실 때 이거는 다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액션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in이 한 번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in이 한 번이 됐을 때 그 8개를 그룹핑을 시키는 것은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in이 되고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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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하고 전달하면서 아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8개 그 8개 음형들이 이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뭐 논네가토를 한다고 이렇게 약간, 이거는 사실 논네가토가 아니고 스타카토의 개념이거든요. 동작을 하나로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 in이 됐잖아요. 강박에서 이렇게 떨어졌어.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이 힘으로, 그러니까 보시면은 그때 제가 그 발페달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두 개의 음형들을 하나로 그룹핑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내려놓고 얘에서 빠지고 해요. 내려놓고 빠지고 내려놓고 빠지고 내려놓고 빠지고. 그러면은 얘는 하나의 동작이 된 거거든요. 하나 하나 하나, 이 개념을 잘 적용을 시켜가지고 하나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이렇게 보통은 많이들 연주를 하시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발페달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이렇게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이게 모든 음형들을 다 악센트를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게 되면 이제 지금의 이제 리틀바흐 정도를 이제 연습을 하실 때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수월하게 연주를 하시겠지만 점점 점점 손가락이 안 돌아가고 발도 안 돌아가게 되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에 대해서 조금은 더 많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동작이 돼야 돼요. 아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동작을 만들었죠. 이거를 이제 손과 발로 적용을 시켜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과 발을 적용을 잘 시켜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이런 식으로 적용시켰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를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얘 뗐죠? 그러니까 그 음형 이렇게 두 박자에 한 번씩만 내 팔의 무게가 이렇게 in out이 된, 그러니까 in이 한 번이 됐으면 8개의 음형을 칠 때까지 아웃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in이 됐죠? In이 됐어. 그럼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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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하고 아웃. 여기에서 아웃을 시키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거를 이제 빨리 치는 게 우리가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게가 떨어졌으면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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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 4번 손가락 같은 거를 전달을 시키다가 갑자기 한번 이렇게 쳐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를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다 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안 쳐야 돼요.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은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 거고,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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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방법 자체를 모든 음형에 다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자, 한번 시범 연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이해를 쉽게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손목을 움직임을 최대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실제로 연주를 하실 때는 이렇게까지 손목을 많이 사용을 하시면 안 되는데, 이 개념 자체가 이제 손가락으로 치는 게 아니라 팔의 전체 무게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손목이 많이 풀려 있으셔야 되고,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기에 팔꿈치부터 이렇게 팔꿈치부터 팔 전체까지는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누가 툭툭툭툭 이렇게 쳐도 이게 그냥 깃털처럼 이렇게 날아다녀야 돼요. 이쪽은. 근데 이제 팔 전체 무게가 여기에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손끝은 엄청나게 강력하게 이렇게 딱 지탱이 되어 있겠죠. 왜냐면 손끝에만 내 팔의 무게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팔꿈치나 이런 곳에 내 힘이 인위적인 힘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이 손끝에 절대 무게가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이제 팔 전체는 깃털처럼 가볍고 손끝은 망치처럼 단단해야 된다 라는 그 개념 자체가 여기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팔 전체 무게가 중력의 힘에 의해서 딱 이렇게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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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발도 마찬가지예요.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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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셔야지, 이거를 치는 액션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이게 얼핏 보면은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그러고 피아노에서는 사실 이 개념을 이제 적용을 시키는 게 쉬운 게, 이렇게 쳤을 때 다이렉트로 소리가 다르게 나잖아요. 근데 오르간 같은 경우에는 악기에 따라서도 소리가 다르게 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세게 치든 약하게 치든 어쨌든 스탑을 똑같이 넣고 치면은 똑같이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이 개념 자체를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쉽지는 않지만서도, 근데 어떻게 보면은 피아노보다는 훨씬 더 이 개념을 적용시키는 게 쉬운 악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피아노는 어쨌든지 간에 나중에는 이 개념을 이렇게 오르간 터치로 치시면 안 되고, 이게 하나하나의 내 손가락의 무게가, 그러니까 내 팔의 무게가 이 손가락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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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리는 그 테크닉을 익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낭만 터치죠. 뭐 이런 식으로.
이건 보시면은 이게 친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의 네 팔의 무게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니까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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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쳐버리면은 이렇게 치게 돼요. 이거는 손가락 힘으로 친 거거든요. 다시 한번 손가락 힘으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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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이게 아니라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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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in이 되고 in이 된 다음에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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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이렇게 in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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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이런 식으로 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 개념 자체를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한번 잘 적용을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의 레슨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이제 리틀바흐 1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